안녕하세요. 잠시 여러분들의 근황 소개하겠습니다. 아, 지금 이곳은 저희 어, 넥시의 어, 중국의 한 대리점입니다. 지금 이곳에 와서 주세혁 감독님과 같이 어, 영상을 찍게 되는데요. 아직까지 넥시 제품들이 이곳에 진열되어 있지 않아요. 그래서 지금 이제 막 계약하고 그 이후에 영상 같은 거 제작하고 어, 그런 다음에 이제 아, 넥시 제품을 보내고 있는 중간인데요. 이곳에서 이제 앞으로는 넥시 제품을 판매하려고 합니다. 아마 첫 번째 제품들이 이렇게 좀 도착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예, 주세혁 감독님과 함께 인터뷰할 수 있는 어, 이 signboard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어, 굉장히 큰 샵이죠? 여기 보면 예, 안에 탁구장도 있는 것 같은데 오늘 여기서 어, 예, 예, 주세혁 감독님과 함께 그 넥시 제품들 시타도 해보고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. 아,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